안녕하십니까, 인서입니다. 오늘은 도미노 투인데요. 그런데 어제 동, 도미노를 사서 동상을 올렸었는데 설마 이게 없었다고요! 지금 녹화 중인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제 이 도미노를 사서 했거든요. 그런데 오늘은 두 번째로
음, 토미카를 추가했지?
토미카를 추가했습니다. 오늘 그렇습니다. 요즘에 인서 장난감으로 토미카 그거 나왔잖아요. 그래가지고 그거, 그거를 한번 합체해 봤습니다. 한번 해보겠습니다. 토미카가 저 도미노를 밀습니다. 처음에는 도미노가 토미카를 밀어가지고 그래가지고 토미카가 도미노를 밀습니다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잘 들어주시길 바랍니다. 볼까요? 과연요?
우와,
와! 어제도 성공 한번 해봤는데 그러면 오늘도 한번 성공했어요!
몇 시간 동안 했어요?
한 한 시간, 두 시간.
<laughs> 음, 자,
이거 진짜 힘들게 했습니다.
네.
빠이빠이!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